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미인대회에 나가서 비록 진선미를 해서 티아라를 쓰진 못했지만 패션상을 탔습니다. 아줌마가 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가 많이 죽어 있었는데 본선에 진출한 것도 영광인데 상까지 타게 돼서 기분도 좋고, 여러분들도 도전하시고 싶은 것들이 있으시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꼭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일이 있어서 봤어요. 과연 무슨 일일지 보여드릴게요. 고!
네, 앞에 보고 살짝 최대한 흔들림 없이 워킹을 해주셔야 돼요. 그 정도 돼요. 음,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포즈를 할 거야. 거꾸로 돌아도 되고, 아니면 걸어서, 걸어서 크게 정말 풀리면 걸어서.
어, 예쁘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 엄마가 최고지? 그치? <laughs>